안녕하세요. 디즈니 토크의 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디즈니 플러스의 완다비전 에피소드의 리액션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는 이제 정말로 다양한 일들이 있었지만 특히 마지막에는 흑백 영상에서 이제 컬러풀한 장면으로 바뀌는 모습이 보여졌죠. 그리고 이번 화부터는 오십 년대를 넘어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분위기의 시트콤 형식으로 이 장르가 바뀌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일단 에피소드 시놉시스 설명으로는 완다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다룬다고 하는데요. 정말 어, 이번에는 얼마나 재미있고 또 얼마나 이상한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체하지 말고 바로 에피소드 삼, 삼 화 리액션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viously on WandaVision. The talent show fundraiser is the most.
아, 그리고 제가 지난 에피소드 리액션에서 잘못 본 부분이 있는데요. 어, 마지막 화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그 이상한 복장을 한 인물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사람을 에임의 에이전트라고 추측을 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 옷의 등 뒤에 저렇게 소드 마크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소드와 관련된 인물이라고 하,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소드가 완다를 이 안에 넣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완다가 만들어낸 이 현실을 소드가 계속 보면서, 어, 감시를 하면서 완다를 현실로, 어, 제정신을 차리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 예, 약간 그렇게 저희 theory가, 저희 추측이 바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프닝도 이제 칠십 년대 그 시트콤 형식으로 바뀌게 되었네요. 이 매화 달라지는 이 오프닝을 보는 것도 완다비전의 매번 기대되는 포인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완다와 비전뿐만이 아니라 다른 조연들도, 어, 모두 이 칠십 년대 세팅으로 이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옷차림도 막 다르고 그렇네요.
Yep. Definitely pregnant.
<laughs> 완다가 임신이 했다는 것이
Well, that much we figured.
It's kind of taken us by surprise.
확정이 됐네요.
You're at about four months now. Is that right?
하룻밤 만에 이제 완다의 배가 불러왔는데 의사 선생님의 진단에 따르면 한 사 개월 정도 임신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군요.
Every new father-to-be gets nervous.
Well, I have nerves of steel, so there goes your theory, Mister Doctor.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말장난 개그가 많이 나오는데 어, 과연 한국의 디즈니 플러스가 출시되면은 이 번역을 어떻게 할지가 정말로, 어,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됩니다.
We'd like to keep the news just in the family for right now. Of course.
Mum's the word.
비전은 이제 완다가 임신을 한 사실이 좀 걱정이 되는 모양이에요.
Bermuda, baby.
왜냐면 하룻밤 만에 임신을 했으니까요. 이웃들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
Buddy?
<laughs>
Yeah. This thing just happened outside with her. Uh, whoa,
배가 엄청나게 불러왔네요.
To be a proud papaya.
이거 보세요. 파파야와 아빠를 뜻하는 파파, 이거를 어떻게 영-, 한국어로 재미있게 번역을 할 것인지.
Clean, organize, and prepare the home for the new baby.
See, you're an expert already. We've got nothing to worry about.
Well,
완다가 마법을 사용해서 아기들이 잘 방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Such a strange sensation. It's kind of fluttery.
이 정도 속도라면은 오, 나비가 날아.
Did I do that?
hello, little fella.
아, 이제 완다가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나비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것으로 보이네요.
Well, if that was a
아, 그렇다면 이번 임신 때문에 완다가 자신의 파워를 이렇게 컨트롤을 잘 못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벌어질 것 같네요.
time.
Your personal best.
Yes.
Oh.
Darling?
이 상태로 하면은 에피소드 <laughs> 마지막이 아니라 에피소드 중간에 <laughs> 애기들이 태어날 것 같은데요.
What's happening now?
완다의 히-, 능력이 주체가 안 되는 모양입니다.
Do these earrings make me look fat?
Oh, thank God.
It appears
Seems the people of Westview are always on the verge of discovering our secret.
자기들이 이제 평범한 이웃들로 지내고 싶은데 이제 완다와 비전이 가지고 있는 이 능력 때문에 자신들의 비밀이 들키지 않을지 그게 지금 제일 걱정되는 모양입니다.
something's wrong here, Wanda. Yes, I know what you mean.
방금 전까지는 비전이 이제 지난 에피소드들에 일어난 사건들을 생각하면서 여기 현실에 뭔가, 뭔가 이상한 점이 있다는 걸 눈치챘는데 곧바로 바로 그 전 장면으로 넘어가면서 다시 이제 또 다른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Is anything like this world?
그 자신들의 임신에 관련된 아주 평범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Oh, no, darling, are you all right?
저 완다가 다시 한번 현실에 되감기를 했다는 것이죠. <laughs> 근데 정말 이제 처음으로 아기를 갖는, 어, 부부들은 저기 보이는 완다와 비전과 똑같이 이렇게 패닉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My water just broke.
어, 벌써? <laughs> 벌써 양수가 터졌어요.
Hydrosilk. Find the goddess again.
하이드라 비누. 지난 시간에 스타크와 스트러커에 이어서 이번엔 하이드라가 광고에 나왔습니다. 정말 완다의 그 과거 트라우마와 관련된, 그러니까 완다가 능력을 얻게 되고 부모님을 잃게 된 그 경위에 관련된 이름들이 나오네요. <laughs> 이렇게 빨리 아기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Oh, shoot.
완다가 임신 사실을 숨겨야 되는데 어떤 이웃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Wanda, what's
제랄딘이네요. 지난화에.
all the pipes in my ceiling burst at once, and I gotta bail myself out.
제랄딘의 집에서도 이제 집안에서 물이 확 쏟아진 모양이에요.
Just stay right there. I think I might have a bucket in the kitchen. I'm just looking.
완다가 <laughs> 계속 이제 아기가 발을 찾는 능력을, 그 느낌을 받을 때마다 계속 능력을 주체를 못하고 있어요.
Going crazy yesterday.
<laughs> 뒤에 황새가, 아까 그림 그렸던 황새가 있죠?
Oh, look at me going on and on like you got all the time in the world.
<laughs> 그게 현실로 튀어나와 버렸네요.
Get out. No, it's, it's ten minutes before the big presentation, and Mister Haddix has got nothing. Nothing, that is.
<laughs> 황새가 완다의 마법을 이겨냈습니다.
Oh, you're fancy. <laughs> so, so now at this point, I am helping Mister Haddix with a hand.
친구가 가질 않고 계속 얘기를 하네요.
Mister Haddix's feet floating in the air.
아, 물고기. <laughs>
And I look back at the client. The crib. Ah! Ah, ah, it's coming.
어, 어떻게 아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So long as we hurry.
이 완다의 능력 때문에 지금 집안이 난리 법석인데 이 사태를 나중에 어떻게 무마하려고 어떻게 설명을 할, 할까요?
Amazing, right? It's time to start pushing. You ready? You're ready. You're ready. Push. Push, Wanda. Push!
자신의 본 모습으로 자신의 아들과 만난 겁니다. 어. <laughs> 그렇죠. 한 명이 더 나와야죠. 아까 토미와 빌리 둘 중 어떤 이름을 해야 될지 고민을 했었는데 쌍둥이가 나왔습니다.
So hard to escape.
약간 방금 그 단어 선택이 의미심장했죠?
No? Did you lose power too?
이웃들 간에 어떤 소문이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Vision. Is Geraldine inside with Wanda?
제랄딘이 완다와 함께 집 안에 있다는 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싶네요.
I'm a twin.
I had a brother.
어, 자신도 쌍둥이였다고 퀵실버 피에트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네요. 소코비아 언어로 이제 자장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He was killed by Ultron, wasn't he?
울트론, 울트론 이름이 거론이 됐어요. 제랄딘의 입에서.
No home.
What?
지-, 제랄딘이 이제 가족도 없고 집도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What you say?
제랄딘이
What do you mean she has no home?
목걸이, 제랄딘의 목걸이에 소드 문양이 있습니다.
She came here because.
She came here because we're all what? What are you trying to tell me?
What?
제랄딘의 이 마을에 온 이유가 무엇인지가 지금 궁-, 어떤 엄청난 해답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Symbol.
She came here because we're all.
Stop it!
Are you?
Wanda.
제랄딘의 정체가 무엇인지, 완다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죠.
Wanda.
Well, I better get going.
Catch you on the flip side, Vision.
이 지금 이 마을 사람들 전체가 지금 완다가 갇혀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걸까요?
Where's Geraldine?
Oh, she left, honey. She had to rush home.
완다가 제랄딘을 어떻게 한 걸까요? 이제 화면 비율이 바꿔지면서 진짜 현실 이야기가 이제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아, 완다의 능력으로 인해서 이 웨스트뷰라는 마을에서 이렇게 던져, 내던져졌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군대들이 모여서 이제 제랄딘을 다시 필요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laughs> 에피소드가 이렇게 끝나네요. 아, 그렇지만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일 화, 이 화가 약간의 힌트만을 이렇게 주는 거였다면 삼 화는 이제 확실하게 어떤 상황인지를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마을 자체를 만들어낸 환상은 완다인 것 같아요. 완다가 이 능력을, 완다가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서 가상의 현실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그 가상의 현실을 깨서 완다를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소드가 지금 계속 이 웨스트뷰라는 마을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랄딘도 아마 소드에 관련된 인물일 것 같고요. 말하자면은 제랄딘은 그 secret agent라고 할 수 있었겠네요. 그렇다면 마지막 화에 등장했던 그 양봉업자 같은 수상한 인물도 소드가 시도하던 작전의 일원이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완다가 시간을 되돌리던지 아니면 현실을 조작하는 방법으로 계속 소드의 노력을 계속 물거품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번 화에 이제 그 클라이막스가 이제 아이들을 낳는 그 장면일 줄 알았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 버렸습니다. 다음 화부터는 이제 완다와 비전의 웨스트뷰 안에서의 생활뿐만이 아니라 이제 소드에 관련된 이야기도 종종 등장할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비전이 이제 이 현실에 뭔가 이상한 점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기 시작하면서 스토리가 어떻게 흘러갈지가 궁금합니다. 과연 비전이 올바른 선택을, 올바른 선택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이것은 환상이라는 것을 깨닫고 완다를 설득해서 이제 완다가 이 웨스트뷰로부터 나오게 할 것인지 아니면은 비전과 완다가 같이 함께 지내기를 원해서 이 웨스트뷰에 계속 남아있기를 선택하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될 것인지, 이게 아마 완다비전 시즌 원의 큰 이야기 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번 에피소드는 지난 에피소드는 약간 맛보기였다면 이번 에피소드부터 진정한, 어, 메인 코스가 시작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떤 완다비전이 스토리를 앞으로 풀어낼 것 같은 것인가요? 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